안녕하세요. 다육과제라의 땡순입니다. 오늘 기다리셨던 분들 많을 거예요. 문의 오셨어요. 며칠 날 또 하나요? 이러고 문자 오신 분들 계세요. 저희가 웬만하면 화요일, 목요일 찍으려고 그러는데, 진짜 오늘은 너무 아침에 눈 떠서부터 지금까지 정신이 하나도 없이 제가 돌아다녔거든요. 택배는 또 잘못 가가지고 그것도 <laughs> 수습하고, 진짜 힘드네요. 자, 오늘 꽃 소개해 드릴게요. 저희 요렇게 꽃피는 리갈 아이들도 한번 해달라 그래서 저희가 계획에 있긴 해요. 아직 자리 활착을 못한 아이들이 좀 있어가지고 리갈 아이들 저희가 자리 잡는 대로 소개 한번 할게요. 예쁘지요? 이 아이가 아마 다크 머시기 같은데. 다크레드, 캔디플라워 다크레드. <laughs> 다크 머시기 어떡하면 좋아. <laughs> 제가 이 리가레드를 잘 이름을 몰라요. <laughs> 적어진 거 봐야 알아. <gasps> 마틸다가 이렇게 예쁘게 꽃이 펴서 이제 지기 시작했어요. 요 아이는 연지투예요. 연지투 너무 사랑스럽지요. 연지투. 그 다음에 요 하얀 아이는 자꾸 눈에 들어오는데 요 하얀 아이는 리몬첼로예요. 자, 맨날 보여줬던 것만 보여줘요. 그러지 마세요. 열심히 보여드리고 있어요. 저희도 꽃피는 거 그날그날 꽃피는 거 골라가지고 하려고 지금 애를 쓰고 있어요. 14.20. 새로운 거 뭐 있을까? 새로운 꽃. 다지, 다이너스티 다지. 애기가 꽃이 폈길래 제가 보여드리려고. 저희 다지 엄청 큰 대품이 있었는데 여름에 요단강을 건넜어요. 요렇게 다지가 정말 크니까 영양분 많이 주고 크게 키우니까 꽃이 정말 예쁘게 피더라고요. 이게 다지 같은 아이들은 꽃 피우기가 되게 힘들어요. 다지뿐이 아니라 그 뭐지? 저기 빨간 애. 비바로지타? 이런 애들? 이런 애들 저희 지금 비바로지타 꽃 폈는데 보여드릴게요. 정말 처음에 저 비바로지타 되게 좋아했거든요. 근데 비바로지타 꽃이 이렇게 뒤집어지니까 덜 예뻐요. 근데 요때까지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. 요렇게. 요만큼만 폈을 때. 정말 어렵게 피기도 하지만 피고 나서 정말 잠깐 동안만 요러고 있고 이렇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비바로지타 다지 애들 예쁘다 하는데 저는 다지가 그나마 잘 피워놓으면 더 예뻐요. 근데 다지도 잘 안 피고 그냥 말라서 이렇게 죽는 경우가 대부분이더라고요.
그래서 영양분을 그 꽃이 필 때는 어떤 분이 그러시는데 꽃이 필 때는 그 흙에 있는 영양분을 모두 빨아들여서 꽃을 피운대요. 그래서 그 뭐 유명하신 분이 뭐 소털소털도 얘기도 하시고, 저는 우분을 조금씩 그 배스킨라빈스 스푼으로 살짝 흙 파가지고 그 옆에다 꽃 몽오리 딱 생겼을 때 우분을 조금 줘요. 그러면 꽃볼이 좋아지더라고요. 얘네도 영양분이 있어야 크니까. 자, 꽃 속에 여기까지. 오늘 더 핀 꽃이 <laughs> 별로 많지 않아서 추가적으로 피는 것도 사진 올려드릴게요. 자, 1번 이사도라 덩컨, 다나의 서리, 아치임의 연핑크, 바바라 하인즈. 가격을 제가 맨날 그 공지를 안 하고서 그냥 제가 말씀을 드리더라고요. 저희 오늘은 바구니 한 바구니당 택배비 제가 부담하고 5만원씩이에요. 5만원씩. 러시아하고 유럽 아이들하고 케이제라하고 그러니까 믹스했어요. 아이들 섞어서 넣었는데 그 가격대만큼 저렴하게 저희가 넣었으니까 확인하시고, 아, 나 이거는 마음에 드는데 이거는 마음에 안 들어 해서 바꿔달라고 자꾸 요청이 오시는데 바꿔드리는 거 못해요. 그리고 추가 구성도 낱개로 있는 거는 저희가 보내드리는데 한 바구니를 똑같이 만들어 주세요는 사실은 어려워요. 저희가 있으면 만들어 드려서 지난번에도 한 바구니 가기는 했는데 이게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. 사이즈도 엇비슷해야 하고 또 종류가 같은 종류가 고만한 아이가 없기도 하고 되게 힘든 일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추가 바구니 구성 안 해요. 안 하고 그냥 낱개로 추가해 주세요 하면은 저희가 있는지 확인하고 문자 드릴게요. 제가 바로바로는 이게 답을 못 드려요. 이 농장이 제가 지금 보세요. 여기 저희가 한 100, 한 20, 30평 되거든요. 얘네들 진짜 물시중 들다가 하루 종일 끝나는 것 같아요. 일이 그 노동이라고 그러죠. 노동. 정말 노예같이 <laughs> 노동을 하더라고요. 자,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1번 이사도라 덩컨, 다나의 서리, 아치임의 연핑크, 바바라 하인즈. 꽃이 있는 거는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. 이거 영상 편집하는데 너무 힘들다고. <laughs> 왼쪽 밑에 하단에 꽃이 있는 사진들은 제가 넣어드릴게요. 자, 다나에 한번 보세요. 사이즈 항상 저희가 말씀드리는데, 제가 말씀드리는데, 아니, 제가 말하는데 <laughs> 이 8cm 연질분이나 사각분 정도의 수준이고요. 조금 더 크다 싶으면은 요렇게 10cm 요런 분들에 가는 아이들이 가끔 있고요. 슬립분에 가는 아이들도 요렇게 조금 사이즈가 더 있는 아이들이 있어요. 그러나 거의 웬만한 거는 8cm 분이에요. 요렇게 요것도 지금 사이즈가 좀 큰 게 가네요.
1번 이사도라 덩컨, 다나의 서리, 아치임의 연핑크, 바바라 하인즈. 제가 보니까 요렇게 이사도라 덩컨, 사실 이거 이사도라 덩컨 이 가격에 나가면 안 되는 거 아닌가? 다나에랑 같이 그것도 구성 좋은데요? 다나에, 그리고 아치임의 연핑크. 얘는 원래 키가 좀 크는 아이인데 순지르기를 좀 하면서 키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희는 이제 순지르기를 저희가 하면 꽃을 못 볼까봐 못했고요. 바바라 하인즈. 오, 바바라 하인즈 이쪽에 건 크네요. 저쪽에 건 더 작던데. 그리고 2번. 너 입 좀 치워보지 않으련? 자, 안차차. 제가 맨날 노래 부르던, 너무 예쁘다고 노래 부르는 안차차. 저는 안차차 진짜 강추예요. 너무 예뻐요, 꽃. 꽃 욕심도 많고 꽃볼도 크고 꽃 화경도 크고 완전 강추예요. 안차차, 인스피레이션, 송알송, 앨리스, 도브포인트. 너 누구니? 안차차. 오, 안차차 큰 거 가네요. 보세요. 좋지요? 인스피레이션 저 이거 꽃 피던데. 인스피레이션 꽃 잠깐 보여드릴까요? 요렇게 피기 시작했어요. 아직 제 손에 다 피면 너무 예쁘겠죠? 꽃 사진이 아마 있어서 제가 아래다가 붙여넣기 할게요. 인스피레이션 아직 덜 폈어요. 도브포인트 꽃이 저희 도브포인트 꽃 핀 게 요 꽃하고 살짝 비슷해요. 이 아이는 이 아이가 도브포인트예요. 도브포인트 꽃 보이시죠? 투톤으로 나중에 나온 애들은 더 진하고 내려앉는 아이들은 더 연해지고. 도브포인트예요. 꽃 보여드렸어요. 저한테 첨부 안 했다고 뭐라 하시면 안 돼요. 앨리스. 앨리스도 꽃을 본 적이 있나? 기억이 없네. <laughs> 사이즈는 괜찮아요. 아, 그리고 며칠 전에 저 구독자분이 대치동에서 꽃 떡집을 하시는데 떡을 보내주셨더라고요. 완전 맛있게 잘 먹었다고 인사드리려고요. 대치동 예담 사장님 떡 잘 먹었습니다. 광고 아니에요. <laughs> 자, 송알송 가끔 이렇게 고생한다고 보내주시는 분들이 계세요. 저 쌀도 받아봤어요. 그 무슨 정미소 하신다는데 쌀도 받아봤어요. 송알송 요렇게 구성해서 안차차, 인스피레이션, 송알송, 앨리스, 도브포인트 요렇게 한 바구니 50,000원입니다. 택배비는 땡순이가 가요.
3번 셀레나 에르샤 룩소루 올레오 보리예요. 보레라고 잘못 썼네요. 올레오 보리 오렌지 마멀레이디 레이드예요. 엑스칼리버. 자, 어디 볼까? 얘 큰 애부터 제가 집어볼게요. 셀레나 에르샤. 이거 꽃 진짜 예뻐. 이거 보신 분들 셀레나 에르샤 꽃 사진이 있나요? 없대요. <laughs> 제 거에서 있나 찾아볼게요. 저희 언니한테 여쭤봤는데 없다네요. 그리고 룩소루. 룩소루는 제가 진짜 작년 여름에 반해가지고 엄청 여러 개 드렸었어요. 룩소루 강추. 왜냐면 룩소루 꽃이 다른 아이들보다 좀 특이하고 예뻐요. 저는 꽃을 저희 집에서 봐요. 너무 예뻐가지고. 올레오보리. 올레오보리는 저희가 꽃 몇 번 보여드렸죠. 따로 안 보여드려도 되나요? 아니, 또 새로 보시는 분들 계시니까 요쪽 하단에 왼쪽 하단에 제가 첨부하겠습니다. 오렌지 마멀레이드 레이디라고 써져 있어서 그랬구나. 레이디래요. 자, 요렇게 오렌지 마멀레이드는 꽃이 어떤 꽃이냐면 여기 있어요. 요 아이가 오렌지 마멀레이드예요. 보세요. 엄청 커요. 제가 몇 번 보여드린 것 같아요. 이 아이도 영상 때마다. 요 뒤에 보면 우리 삽목이들 아직 작업 못하는 애들 보이시죠? 뿌리 다 내렸는데 너무 바빠서 쟤를 못 심고 있어요. <laughs> 열심히 심어야 또 저렴하게 드리지요. 그죠? 그리고 역시나 엑스칼리버. 엑스칼리버는 정말 없어서 못 파는 애 중에 하나예요. 요만한 사이즈들 저희 꼬박꼬박 10,000원씩 나가고 있거든요. 10,000원, 12,000원. 올해는 얘가 아마 여름에 다들 농장에서도 많이 죽이셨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요 아이도 여기 하나 껴봤어요. 요렇게 해서 셀레나 에르샤, 룩소루, 올레오보리, 오렌지 마멀레이드, 엑스칼리버 한 바구니 50,000원입니다. 3번. 다음 4번. 4번은 다나의 미올세르 세라팜, 조울미인, 리뉴 블라썸, 빛나빛. 조울미인 꽃이 여기 있어요. 저 조울미인이 이렇게 꽃이 예쁜지 몰랐어요. 예쁘지요? 이제 시들기 시작하긴 했지만 꽃볼이 힘이 얼마나 좋은지 제가 손으로 이렇게 하면 완전 단단하고 너무 예뻐요. 제 손으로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. 이만큼 예쁘지요? 자, 조울미인 사이즈 제가 볼까요 한번? 이 아이네. 조울미인.
자, 뿌리 잘 내려졌어요. 오, 삽수 하나 있어요. 그 다음에 미올세르 세라팜. 이 아이, 오, 이 아이도 사이즈 좋아요. 강추입니다. 미올세르 세라팜 꽃 너무 예쁘지요? 그리고 누구니? 다나에. <gasps> 다나에가 엄청 사이즈 좋은데요? 아, 저쪽에 이사도라 덩컨이 예쁜 그 갑이 있는 아이가 들어가서 다나에가 조금 작은 애가 들어갔고, 여기에는 다나에가 큰 아이가 들어갔네요. 조울미인, 그 다음에 리뉴블라썸. 리뉴블라썸도 꽃이 어떻게 생겼냐면 약간 뭐라 그래야 되나? 벚꽃 같은 느낌? 그런 느낌이에요. 여튼 이렇게 저희 집에 핀 아이는 또 보여드릴게. 작은데 이렇게 펴요. 이 작은 나무에서 이게 오래된 지금 모주였거든요. 이제 보낼 때가 된 아이인데 이 꽃이 이렇게 펴요. 리뉴블라썸이에요. 너무 예쁘지요? 리뉴블라썸 보여드렸어요. 그리고 빛나빛. 빛나빛은 왕꽃볼이죠. 저희 집에 지금 피어있는 게 안 보이는데 빛나빛 왕꽃볼인데 어느 거? 여기 안 보이는데요? 아, 이거 빛나빛이에요? 왕꽃볼 아닌데요? <laughs> 왕꽃볼 아닌데요? <laughs> 근데 이거 진짜 왕꽃볼로 펴요. 엄청 예뻐요. 빛나빛이에요. 아, 이쁘다. 자, 빛나빛. 빛나빛도 꼭 보여드렸어요. 저한테 찾지 마세요. <laughs> 빛나빛. 이렇게 해서 다나에, 미올, 세르세라팜, 조울미인, 리뉴블라썸, 빛나빛. 요 아이들은 저희 집에 꽃이 다 있었던 아이네요. 다나에도 꽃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? 다나에 첨부해드릴게요, 꽃. 그리고 5번 타아나스타샤 유폴로네즈 위드로망스 조울솜솜 올레오보리. 요 아이도 구성이 되게 좋으네요. 저는 개인적으로 유폴로네즈 엄청 좋아해요. 얘가 약간 룩소르랑 색깔이 비슷하면서 오, 예뻐요. 저는 그래서 여름에 룩소르하고 얘하고 꼭 이 꽃 색깔에 반해가지고, 왜냐면 러시아 애들이 다 핑크핑크 이런데 얘네들은 주황주황해요. 너무 예쁘더라고요. 제가 꽃 넣을게요. 자, 위드로망스. 위드로망스도 이거 하나씩 다 키워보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. 꽃 좋아요. 그리고 유폴로네즈. 유폴로네즈, 오, 되게 예쁜, 되게 사이즈 좋은데요?
올레오보리, 조울솜솜. 조울솜솜이 저희가 꽃이 많이 피어 있어요. 요 아이 조울솜솜인가? 아닌 것 같아요. 아나스타샤, 타 아나스타샤. 얘도 사이즈가 괜찮은데요. 자, 자세히 보세요. 조울솜솜 보여드릴게요. 조울솜솜 꽃 없네요. <laughs> 사진으로 여기 넣어드릴게요. 제가 갔는데 송살구더라고요. 저는 송살구하고 자꾸 헷갈리네. 조울솜솜은 흰색에 핑크색 깨점이 들어가고 브릿지가 들어가 있는 애가 조울솜솜이었어요. 걔랑 제가 조금 헷갈렸어요. 자, 구성 5번 구성은 타 아나스타샤, 유폴로네즈, 위드로망스, 조울솜솜, 올레오보리. 요렇게 바구니 5만원, 땡순이가 택배비 내고요. 자, 6번 룩소르, 데너리스, 지니언트, 캐러멜레드, 프린세스 필리파. 저는 이 중에서 프린세스 필리파 좋아해요. 자, 프린세스 필리파 짱짱하게 자리 내려서 갑니다. 그리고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상태가 받았는데 안 좋아요, 아이가 이상해요 하시면 저한테 바로 연락 주세요. 저희가 다른 걸 보내드리던가 다시 연락을 드려가지고 의논을 할 테니까 꼭 연락 주세요. 지니언트가 꽃이 얼마 전에 폈던 것 같은, 얘 사이즈 되게 크네요. 꽃대 물었어요. 여기 보시면 보이시나요? 꽃대 물었어요. 두 군데 다 물었네요. 가지 두 개로 이렇게 나왔는데 뒤쪽에 삽수도 다른 것 같아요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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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사이즈 괜찮아요. 잎장 튼튼하고. 그리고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캐러멜 레드. 예쁘지요? 이런 입장에서 요런 꽃이 핀다는 게 너무 예쁜 거예요. 이게 물들면 이렇게 더 빨개지더라고요. 잎장이. 아랫입장은 좀 덜 빨갛죠? 위에 잎장 올라올수록. 캐러멜 레드 이름하고 너무 잘 어울리는 아이지요. 그리고 룩소르. 지난번에 어떤 분이 데너리스 있냐고 물어보셨는데 데너리스 없다고 그랬는데 찾으니까 또 나왔어요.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아무리 정리를 해도 계속 심어서 나오고 나오고 심어서 나오고 하다 보니까 있다가도 없어져서 안 보여서 못 찾고 그래요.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또 올리게 됐어요. 룩소르, 그다음에 데너리스. 데너리스도 사이즈가 꽤 괜찮아요. 자, 데너리스. 이게 저희가 러시아는 러시아 아이들끼리 분류를 해놨는데도 불구하고 요런 사태가 자꾸 벌어져요. 그러니까 그 데너리스 추가하셨던 분한테 좀 죄송하지만 나오면 또 드릴게요. 걱정 마세요. 그리고 7번.
라푼젤, 다나에, 레이디옹, 로얄 브라이트, 빛보에. 지금 해가 엄청 길어졌어요. 저희 지금 6시 다 돼가는데 딴 때 같으면 깜깜해서 하우스에 못 있어요. 물론 이렇게 조명을 켜놓기는 했지만 그래도 깜깜해서 못 있는데 정말 아직 해가 엄청 길어졌어요. 레이디홍. 자, 사이즈 좋지요. 빛보에. 빛보에도 꽃볼이 왕꽃볼이죠. 빛나비다하고 비슷하게 왕꽃볼이에요. 얘도 지금 튼튼하게 잘 자랐어요. 보세요. 이런 아이들은 제가 알기로는 삽목해서 정식해서 기간이 꽤 지난 아이들이에요. 로얄 브라이트, 이 아이도 지금 탄력 받기 시작했는데 로얄 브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폭풍 성장하지요. 자리만 딱 잡으면 정말 폭풍 성장하는 아이 중에 하나지요. 라푼젤. 라푼젤은 저는 처음에 소형종인 줄 알고 키웠어요. <laughs> 저희 집에서 너무 안 커가지고 소형종인 줄 알고 키웠는데 얘네가 시기가 맞아야 잘 크더라고요. 어느 시점에 시기가 딱 맞으니까 크는데 아, 라푼젤이 소형종이 아니구나 그랬어요. <laughs> 자, 사이즈 괜찮아요. 보세요. 뿌리 잘 내려서 제가 고정핀 꽂아 놓은 거는 웬만하면 그냥 보내요. 고정핀. 이게 이상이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 그 삽목이 삽수해서 꽂아 놓을 때 그대로 정식하면서 그대로 옮겨와서 그래요. 뭐 얘가 막 지금 막 흔들려서 그러고 이런 건 아니에요. 지금 흔들리지 않아요. 전혀. 자, 그리고 다나에, 예, 이 아이도 정식해서 사이즈 요만해요. 지금 8호분이에요. 얘는. 이렇게 해서 라푼젤, 다나에, 레이디옹, 로얄 브라이트, 빛보에 7번 5만원입니다. 다음은 제가 이게 높이가 안 맞아갖고 의자를 끌고 다니면서 앉아갖고 끌고 다니면서 <laughs> 찍어요. 그래서 의자를 하나씩 옮기느라고. 8번 다나에 아이브이 뷰티풀 에스더, 올레오보리, 더글로리, 그 다음에 브라이트 스톤. 이 더글로리랑 브라이트 스톤은 꽤 값이 그래도 한 돈만 원 이상씩은 가는 아이들이에요. 더글로리 같은 경우에도 더 시리즈예요. 브라이트스톤은 저는 꽃을 안 봤는데 무늬가 예쁘면서 꽃이 좋다고 그러더라고요. 요렇게 무늬가, 이렇게 무늬가 있어요. 예쁘지요? 이게 아마 더 물이 들어보지를 않았지만 더 물이 들어보면 더 짙은 선을 그리지 않을까 싶네요. 근데 저는 짙은 선도 좋지만 이렇게 연한 이런 색의 무늬도 예뻐요. 그러니까 이게 꽃이 안 필 때는 또 무늬를 보는 재미도 있어서. 더글로리. 더글로리도 밥이 괜찮지요. 지금 요 아이는 작은 분 아니고 9cm, 10cm 분 같아요. 이거 이쑤시개 꽂아놓은 거는 어려서부터 그냥 흔들릴까봐 꽂아놨던 거 그대로 그냥 지지대 그대로 있는 거예요. 저희가 일일이 다 빼서 작업을 그때그때 해주지 못해서 영상 찍을 때만이라도 좀 뺄 걸 그랬나요? <laughs> 더글로리, 다나에, 그리고 뷰티풀 에스더. 정말 뷰티풀 에스더는 저는 10개면 10개, 20개면 20개 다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정말 꽃이 예쁘면서 값이 가장 안 떨어지는 아이 중에 하나예요. <laughs> 너무 속물 같나요? 정말 값이 정말 제자리에서 안 떨어지는 아이들. 저희 요만한 사이즈 2만원씩 나가요 지금. 다른 사이트에서. 택배비 물론 제가 부담 안 하고 2만원씩 나가요. 2만원씩도 올려놓기가 바쁘게 없어져요. 자, 그리고 요것도 5만원. 8번도 다나의 아이브이 뷰티풀 에스더, 올레오보리, 더글로리, 브라이트스톤. 그 뷰티풀 에스더는 요즘 뷰티풀 에스더 IV 말고 J 뷰티풀이라는 게 나와요. 그거는 K제라예요. 우리나라에서 접목시켜서 만든 아이예요. 그리고 이 IV 뷰티풀 에스더는 러시아예요. 그러니까 이거 헷갈려가지고 아우 요즘 뷰티풀 새로 나온 거 J던데 얘는 뭐야 이러고 물어보시는 분들 가끔 계세요. 9번 미올세르 세라팜, 유지 샤틀리즈, 로얄 브라이트, 모네칠, 바바라 하인즈. 저는 이 유지 샤틀리즈도 소형종인 줄 알았어요. <laughs> 제가 그러니까 너무 못 키우는 거야. 소형종인 줄 알았어. 그랬는데 저희 집에서 여름을 나고 저희 집에서 이제 모주들이 나오는데 하우스에 딱 갖다 놨더니 키가 크고 성장을 하기 시작하는데 아, 소형종 아니더라고요. <laughs> 자, 삽목해서 저희가 심어놓은 아이 요렇게 꽃대 자국 있어요. 꽃대 나올 거였는데 제가 탑삽수 하는 바람에 꽃대 못 나오고 뿌리 내려서 정식한 아이입니다. 그리고 미올세르 세라팜. 제가 이 꽃대 보고 싶어가지고 꽃 보고 싶어가지고 구성이 안 넣을까 하다가 저희 집에 한 세네 개가 있는데 얘만 꽃대를 물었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얘를 빼고 다른 애를 할까 했는데 다른 애들이 한번 물타임을 놓쳐가지고 조금 하엽이 졌어요. 그래가지고 걔네들은 또 이파리가 너무 없어 보여서 아 그러면은 꽃대 있는 애를 내가 안 보고 양보해드리자 해가지고 이렇게 넣습니다. 그리고 바바라 하인즈. 얘도 키가 이렇게 크지요. 바바라 하인즈 저 앞쪽에서도 키가 더 큰 아이가 하나 껴있지요. 그리고 모네칠. 모네칠 정말 유럽 모네칠 꽃 정말 예뻐요. 저희는 졌어요 지금. 두 모주가 두 개 있었는데 두 개 다 졌어요. 한꺼번에 폈다가 지더라고요. 좀 나란히 하나씩 교대로 펴주면 좋으련만. 로얄 브라이트 설명드렸죠. 로얄 브라이트 앞에서 로얄 브라이트는 짐승돌입니다. 자리 잡아서 크기 시작하면 정말 누구도 못 따라오게 키며 덩치며 이파리며 완전 잘 크는 아이예요. 로얄 브라이트.
지금 꽃대 올렸으니까 저희도 꽃 보면 꽃사진 하나 남겨놓을게요. 저도 아직 꽃은 못 봤습니다. 그리고 타마르셸, 다나에, 비치나 AI, 엘라리즈 미란다, 미스로즈. 얘가 꽃이 너무 예쁘더라고요. 아, 저희 여기 있는 재료들이 다 보이네. <laughs> 자, 흙 배합하는 거 한번 제가 영상 찍을게요. 저희 흙 배합하는 거 아마 그래도 제가 다육이도 그렇고 농장을 운영한 지 거의 한 18년 넘었거든요. 그러니까 아마 그래도 제가 흙 배합하는 거에 노하우가 좀 낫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제가 흙 배합하는 거 한번 드릴게요. 별 팁은 없어요. 물 때 놓치지 않고 물 잘 주고 때 되면 분갈이 잘하고 이게 답이긴 한데 그래도 제가 쓰는 거 어떤 거 쓰나 한번쯤 공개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꽃 예쁘지요? 저도 이 아이 꽃은 처음 보고 너무 반했는데 저희 집에 와서 폈어요. 엘라리즈 미란다. 저희 집에 와서 첫 꽃 핀 거예요. <laughs> 아니, 저는 이제 삽수해 놓은 아이들이 있지요, 또. 이 아이도 삽수해서 나온 아이인데 꽃 모주에서도 이 삽수하느라고 꽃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거죠. 자, 마르셸. 자, 마르셸. 지금 뿌리 완전히 나와서 물 먹기 시작했어요. 그리고 다나에 마르셸이 조금 작다 싶은 느낌이 있어서 다나에를 완전 큰 애를 넣었어요. 자, 다나에예요. 그리고 비치나 AI는 예, 꽃이 폈었는데 제가 꽃을 남겼나 기억이 안 나서 지금 잠깐 머뭇거렸는데 제가 꽃이 있나 확인은 해볼게요. 요 아이 너무 예쁘지요? 저는 이런 아이도 예쁜 것 같아요. 단풍잎처럼 이런 스타일 좋아해요. 그리고 미스로즈. 미스로즈 꽃. 미스로즈 유럽 아이들 키우시는 분들은 기본이지요. 자, 사이즈 괜찮아요. 이거 지금 12호분은 아닐 것 같고 10호분은 넘을 것 같은데? 8 다음에 9 다음에 10. 얘가 10호분인가? 엄청 커요, 사이즈. 좋아요. 이렇게 아가 삽수 달고 있어요. 요렇게 해서 10번까지 구성은 끝났어요. 10번 TA 마르셸 다나에 비치나 AI 엘라리즈 미란다 미스로즈. 저는 이 구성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제가 사실은 10번 구성을 마르셸하고 다나에 빼고 러브스토리를 하나 넣었었거든요. 근데 러브스토리 단가가 꽤 있어서 한 단가가 거의 한 4만 원씩 하거든요. 두 개를 빼고 걔를 넣자니 러시아애가 하나만 들어가기가 아쉽고, 그러자니 거기다 러시아애를 하나 더 끼자니 유럽 애들을 못 넣어드리겠고 이렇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그러면 너는 다음에 가자. 그래서 제가 뺐어요. 빼고 마르쉐라고 다나에 넣었어요. 자, 오늘 10번까지 다 했고요. 오늘 저 엄청 열심히 하루 종일 달렸거든요. 저녁 이제 들어가서 씻고 저녁 먹고 영상 올릴게요. 좋은 하루 되세요.